자, 제자 말 듣고 열심히 한다는데 진짜 열심히 하나요? 열심히 하면은요, 하얀 깃발 줘보세요. 내 말 들을란가 봐? 열심히 할 거면은 하얀 깃발 달라 했는데 진짜 하얀 깃발이 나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마를 왜 이렇게 머리를 가리셨어요?
가리려고 한 건 아니고
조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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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보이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운세가 좋아. 근데 인간풍파가 너무 많으신 분이야.
보이스피싱도 한번 당해봤고,
언제요?
그게 아마 재작년 겨울 때, 네, 그때 당해봤고, 직장도 사실 원래 제가 영업에 있다가 사무직인데 성격이 지금 한 10년 근무하다 보니까 성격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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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하는 이 사무직으로 있는 게 한 10년 되셨다?
네네.
근데 성격이 어떻게 변하셨는데?
좀 약간 예전에는 제 나름 PR도 많이 하고 말도 좀 많이 하고 좀 약간 폐쇄적인 성격으로 변한 느낌?
응.
이마 까라는 것도 사실 그 이유 때문에요. 요 정도에서 요 밑에까지는 참 괜찮으세요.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눈, 이마 이쪽으로 가면서 깝깝하게 막힌단 말이야. 이게 얼굴 자체에서 내 운세가 그렇게 풍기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막 어떤 갇힌 기분이 있고, 또 스스로 폐쇄적으로 어쩔 때는 내가 왜 이러지 할 정도로 조금 폐쇄적인 어떤 보수적인 닫힌 마음의 어떤 행동이나 언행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순간에 내가 왜 이러지 이런다고. 그런데도 이미 행동이나 언행은 나가고, 사람들을 본인은 좋아해서 어느 정도 신뢰를 쌓게 되면은 어떤 친절을 베풀거나 호의를 베푸는데, 그게 돌아오는 거는 최근에 들어서는 솔직히 화가 돼서 돌아와. 그러다 보니까 본인 되게 속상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도 마음을 더 닫게 되고, 최근에 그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걸 겪으면서도 진짜 세상이 많이 원망스럽겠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누구 하나 위로의 말이나 이런 것도 제대로 없는 거야. 내 와이프 하나 빼고는. 그러다 보니까는 본인이 운세가 완전히 꺾여. 그리고 솔직히 말할게요. 본인은 어떤 그런 앉아서 어떤 사무직보다는요, 돌아다니면서 자꾸 가슴을 열어야 돼. 너무 지금 이 마음이 이렇게 쌓인 게 이렇게 농축이 돼 갖고 압축이 돼서 좀 있으면 이게 터지기 직전이야. 부탁드리고 싶은 건, 아, 내가 보이스피싱 나간 빙신이야 이런 생각도 하지 마. 진짜 TV에서 나오는 게 나한테 또 이게 현실로 나타날 수 있구나. 그냥 거기까지만 생각을 해. 근데 본인 말주변 괜찮은 사람이야. 지금 모든 게 위축돼 갖고 이러고 있어서 약간 2% 부족해 지금. 그러면은 내가 영업이나 꼭 세일즈 사실 되게 많잖아. 뭐 보험, 자동차, 무슨 의료기부터 해서 없는 게 없잖아. 영업을 내가 하고 싶으면 그 돌파구를 지금부터 찾아보세요. 제가 길 열어드릴게. 내가 초도 키고 부적도 해드리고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릴게. 해드릴 테니까 본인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때 한번 날개 펴봐. 내가 본인한테 어떤 금전적인 도움을 안 받고 이렇게 도와줄 때는, 응? 아니 솔직히 봐서 안 될 사람한테 내가 뭐하러 도와줘. 그래봤자 아니 저 새끼가 부적 써준데 씨발 효과도 없는데 이 소리 들으려고? 나 싫어. 나도 내 신명에 대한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야. 일단은 다니는 회사를 다니면서 빨리 알아봐. 일자리 알아보고 당장 아시죠? 당장 알아봤다고 해서 당장 그 자리가 나오는 게 아니야. 또 궁금한 거.
재물운이나 이런 거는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인데 혹시 뭐.
운세 많이 남아있어. 문제는. 자, 경신생 많이 힘듭니다. 예, 앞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계기가 있고 운세가 남아있는지 궁금하답니다. 예, 한번 어떻게 운세가 있냐. 오른손으로 하나 뽑아봐라. 우리 제자는 운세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돈이에요. 본인이 재물 얘기했죠? 돈 운세 있어요. 돈아 돈아 돈 돈 하는데 그 돈 안 도망가고 아직 본인한테 기회 있으니까 열심히 해봐. 자, 제자 말 듣고 열심히 한다는데 진짜 열심히 하나요? 열심히 하면은요, 하얀 깃발 줘보세요. 내 말 들을란가 봐? 열심히 할 거면은 하얀 깃발 달라 했는데 진짜 하얀 깃발이 나왔어. 우리 백시대주 내 말 듣고 열심히 해볼란가 봐 진짜로. 그럼 나도 진짜 도와주지. 우리 백시대주 한번 해봅시다. 이거 잘 될 거야. 내가 초도 밝혀주고 필요한 거 다 해줄 테니까 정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하죠. 알았죠? 오늘 점사는 여기까지입니다.